자, 23번 보시면 일단 뭐부터 구해야 되냐면 A 대학교에 내가 다닐 수 있는 확률을 먼저 구해야 돼. 3명 중에 2명이 다니면 되는 거니까. 그럼 A 대학교에 다니려면 수시든 정시든 둘 중에 하나는 붙어야 돼요. 그쵸? 일단 수시도 모두 다 지원했고 정시도 이제 수시에서 떨어지면 지원한다잖아. 그러면 자, 내가 A 대학교에 다닐 수 있으려면 두 가지 경우가 있어. 뭐 있냐? 수시에서 철컥 한 번에 붙어버리든가 아니면 수시에서 떨어지고 정시에서 붙든가, 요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A 대학교에 다닐 수 있는 확률이에요. 자, 일단 합격할 확률, 수시에서 한 방에 합격해야 돼. 얼마? 2분의 1이요. 자, 수시에서 떨어지고 정시에서 붙어야 돼요. 수시에서 떨어지면 2분의 1. 정시에서 붙을 확률은 얼마야? 3분의 1이죠? 자, 요 두 가지 경우를 더해주면 합격할 확률이 됩니다. 합격할 확률 얼마예요? 2분의 1 더하기 6분의 1이니까 3분의 2요. 됐나? 자, 그러면 3명이 지원을 하는데 3명 중에 2명이 합격해야 되는 거지? 3명이 지원했는데 2명이 합격해야 돼요. 합격할 확률은 얼마? 3분의 2. 3분의 2의 제곱 곱하기 떨어져. 한 놈은 떨어져야 돼. 아, 불쌍하네요. 3분의 1. 자, 그러면 요거 계산하시면 얼마? 9분의 4가 답이 됩니다. 됐나요?